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에 인사드리는 태시아 역의 김하루입니다. 태시아 라디오가 끝난 지 무려 일 년 반 만에 다시 인사드리게 됐는데요. 정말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정혜원이고요. 와, 태시아 라디오가 벌써 일 년 반이나 됐어요? 저희 같이 했던 게 그렇게 옛날이었나?
네. 음.
<laughs> 전 누구냐면요. <laughs> 네. 아, 이 테일즈샵과 인연이 아주 많은 기적의 분식집의 필리아 정혜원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우후. 근데 저희 라디오 이름이 필살의 상담소인데요. 왜 필살일까요?
네.
뭐 고민을 다 없애버리겠다, 뭐 그런 의미인가요?
아, 아마도 기적의 분식집 아시나요?
네. 아, 알죠, 알죠. 저희 이천십구 년 초반에 엄청 화제였다고 알고 있어요.
네.
기적의 분식집의 히로인이시죠.
<laughs> 네.
필리아 연기를 해주신 정혜원님 아니십니까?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저도 사실 깜짝 놀랐어요.
네.
기적의 분식집이 이렇게까지 어, 화제를 모을 줄이야.
오.
네, 그 제가 필리아 역이잖아요.
네.
그 필리아의 full name이 필리아 살리스예요.
네. 음.
그래서 아마도 거기서 따와가지고 필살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 <laughs> 필리아의 피, 살리스의 살 해서 필살인가요?
필살. 네. 네. 세 살. 네. 네.
그렇군요. 필살. 아, 이거 작가님이 노리신 것 같은데.
어, 저쪽에 보니까 작가님이 굉장히 부끄러워하시는 것 같은데, 어, 맞나 봐요.
<laughs> 아닌가? 네. <laughs> 맞나봐요.
그랬나 봐요.
수줍은 표정이 맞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아, 근데 진짜 게임이 워낙 잘 되니까 또 유저분들에게 보답을 하고자 이런 필살의 상담소를 만든 게 아닌가 싶은데요.
네.
아, 저희가 그래서 회사에서, 회사를 통해서 이 상담소를 시작하기 전에 사연을 모았잖아요.
네. 그 우리가 되게 가볍게 하려고 했는데 처음에는 참여자분들이 굉장히 많았대요.
네. 음.
보내주신 사연 소개만 해도 막 몇 달을 해야 될 그런 양이라고 합니다.
아, 정말요?
네, 그래서 선착순으로 먼저 보내진 분부터, 먼저 보내신 분부터 차례대로 사연을 소개하는 걸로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음. 네네. 저희가 사실 다 읽어드리고 싶은데요.
네.
실제로는 저희가 라디오에 소개가 안 돼도 받은 걸 전부 읽어는 보고 있어요.
네.
근데 양이 너무 많다 보니까 에, 여기에 소개되는 건, 어, 일부 분들만 채택을 해서 소개드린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laughs> 자, 그러면은 우리 필살의 상담소 시작해볼까요?
네. 네! 필살의 상담소!
네, 그럼 첫 번째 사연입니다. 기적의 이야기 님이 보내주신 사연인가 봐요. 집에 얼음을 갈아주는 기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분명 시럽이 있었던 걸 기억하고 얼음을 갈아 빙수를 만들었죠. 근데 문제는 시럽이 없다는 겁니다.
알고 보니 동생이 며칠 전에 친구랑 집에 와서 다 먹었던 거죠. 그래서 그냥 먹긴 뭐해서 위에 캡사이신을 부어서 친구들에게 빙수를 먹는다고 했죠. 근데 이거 매운데 차갑고 아주 신기한 맛이었습니다. 네. <laughs> 아니 그 캡사이신이 집에 있어요?
오. 저 네. 저는 없습니다. 고추는 있지만.
네.
<laughs> 네.
그거를 빙수에 <laughs> 나 무슨 맛일까요?
저 사실 처음 봤어요. 예.
<laughs>
저도 캡사이신에서 살짝 물음표가 딱 뜨더라고요. 그래서
네. 캡사이신 뭔지 아시죠? 그 왜 순수한 그 매운 맛만 있는 소스.
네네. 소스 그게 실제 고추 소스 고추로 된 진짜 그런 고춧가루로 된 매운맛보다도 혀에 느껴지는 매움이 더 강하다고 알고 있거든요.
네. 음. 어. 거의 마 마비되는 느낌 아니에요?
그쵸. 그 지금 그거를 그걸 부어서 빙수에다가 오.
마취 아니에요, 마취. <laughs> 얼음에다가? 아. 어 근데 너무 궁금해요. 한번 먹어 봐야겠는데요.
아 정말요? <laughs> 저는 그럼 고추를 송송 썰어서 먹겠습니다.
<laughs> 근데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런가?
음.
한번 맛을 보고 싶긴 하네요.
네.
언젠가 한번 빙수 가게에 <laughs> 캡사이신을 들고 가서 한두 방울을 똑똑 떨어뜨려서 네.
<laughs> 음 "이거 좀 뿌려 주세요." <laughs>
아 그렇구나.
음. 아 이분이 곧 군대에 가실 예정인가 봐요.
아 아 정말요?
아 어떡해.
가시기 전에 미리 단련을 하시는 중 <laughs> "속부터 단련을 한다."
<laughs> 아.
이러고.
와. 네 멋지시네요.
<laughs> 그렇군요.
네 근데 군대 가실 예정이신 분들이 뭐 라비님, 렘니님, 마인디엠, 밤하늘님, 루베도 아니무스님 뭐 어 굉장히 많으시네요.
네. 음. <laughs> 아 그렇구나.
네 여러분 정말 수고가 많으십니다.
아. 예. 너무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해요. 네네.
예.
잘 다녀오시길 바랄게요.
조심히 음 건강이 최고입니다.
음. 맞아요, 맞아요.
네.
건강하게 잘 다녀오세요.
네네. 기다리고 있을게요.
네.
네. 아 근데 그나저나 제가 갑자기 궁금해진 게 혹시 빙수를 만들어도 드시나요?
네.
혜원님께서.
제가 직접 만들어 본 적은 없는데 중학교 땐가 친구 집에서 같이 그 거기 빙수 가는 수동으로 가는 기계가 있었어요.
아.
그걸로 갈아서 연유 넣고 과일 넣고 팥 넣고 먹은 적이 있어요.
네. 아 정말요?
만들어 먹은 적.
아 그 빙수 기계가 혹시 얼음을 꽂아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 밑에 네.
어 얼음을 통 안에 넣고 위에 이렇게 손잡이를 돌리면 얼음이 갈리는 음음음.
아 갈아서 나는 나오는 건가요? 오.
<laughs>
빙수 기계가 없어 봐 가지고요. <laughs> 아직 아 그렇구나.
<laughs> 근데 굉장히 힘이 많이 들었던 기억이 있어요.
어.
그 수동이라 <laughs> 얼음을 얼음을 부시는데 굉장히 힘이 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아. 그렇구나. 저 예전에 한번 집에서 엄마가 이거 얼음을 넣어서 그냥 갈아 먹는 믹서기에다가 했는데 날이 부서져 버리더라고요.
음음. <gasps> 아 얼음이 굉장히 강하구나.
예 그래서 그냥 예예 강하더라고요. 어 이 돌려 먹는 믹서기가 있구나.
근데 요새는 그래도 전기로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음. <laughs> 그렇죠.
<laughs> 요새는 많이 강해졌을 것 같아요, 그때비해서.
맞아요. 이십 년 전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그렇죠. <laughs>
<laughs> 이젠 날이 안 부서지겠죠.
네.
<laughs> 과학기술은 발전하니까요.
<laughs>
<laughs> 그리고 특별히 뭔가 빙수에 이걸 넣어 먹는다, 이걸 넣어 먹으면 더 맛있다 하는 게 있으신가요?
음. 글쎄요.
<laughs> 나 방금 뭔가 글쎄요가 너무 귀여웠어요.
<laughs> 글쎄요. 아니 제가 어 <laughs>
<laughs> 나만 느꼈나? <laughs> 순간, 순간 만화 속에 들어가 있는 줄 알았어요. 네.
얼마 전에 빙수 가게에서 멜론 빙수를 시켰는데 멜론이 너무 맛있더라고요.
네. 어. 멜론 빙수 시키니까 멜론을 그냥 위에 더 얹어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멜론이랑 어어 아 네.
파먹으라고. 저, 맞죠, 맞죠?
네네. 그렇게 먹었더니 맛있던데요.
어.
멜론 멜론이랑 얼음이랑.
아. 아.
네.
그렇죠.
저는 팥빙수보다 우유 빙수나 그런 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네. 네.
팥 넣은 것보다 과일이나 우유를 넣은 게.
아, 정말요?
음음.
맞아요, 맞아요. 저도 팥은 되게 조금 있으면 되고요.
음음.
나머지는 과일이나 이런 거 다른 잡다한 그 후레이크 같은 것도 넣어 <gasps> 바삭바삭 맛있거든요.
음음음음음. 아 후레이크를 좋아하시는구나.
아.
후레이크 넣어서 먹는 빙수를.
네, 뭔가 후레이크도 이렇게 물에 살짝 젖어지면은 약간 눅진하면서 바삭해지는 그 단계가 맛있더라고요.
음. 아 너무 녹지기 직전에.
아, 네네.
아.
아주 타이밍 잘 맞춰서 먹어야 되는 것이죠.
음 네. <laughs> 자 그럼 다음 사연을 하루님께서 네.
<laughs> 네, 네, 다음 사연입니다. 네. 노예 빙삭공님께서 보내주셨어요. 삭이, 사 밑에 기역 시옷이네요.
<laughs> 빙 삭
<laughs> 발음 연습을 하게 해주시는군요. 노예 빙삭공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일을 배우고 있는 스물세 살 남자입니다. 제 고민은 어, 요즘 시간이 지날수록 다른 직업들이 눈에 들어오네요. 도전은 해보고 싶지만 주변 눈치가 너무 많이 보여요. 만약 지금 하는 일을 그만두고 도전해도 자신감은 있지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머릿속에서 떠나지가 않아 마음이 심란하네요. 하셨네요. 아, 하고 싶은 일을 배우고 있다.
음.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다른 직업이 눈에 들어온다.
저는 다 해 볼래요.
아, <laughs> 그렇죠.
<laughs>
사실 나이가, 나이를 적어주셨어요. 스물세 살이시면 어, 다 해보셔도 사실 좀 충분히 시간이 있으시죠.
스물세 살이잖아요. 네. 십 년은 더 하고 싶은 거 다 해도 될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배움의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건가? 혹시 지금 다른 직업이, 눈에 들어오는 다른 직업이?
그거 그거 뭔 되게 궁금하네요.
네.
어 좀 써 주지.
만약에, 예, 그 직업을 하려면 십 년이 필요합니다.
<laughs>
이러면 약간, 아, 아, <laughs> 그러, 그런가요?
그러니까. <laughs> 근데 꼭 하나만 할 거 없잖아요.
<laughs> 네.
지금 배우고 있는 것도 배우면서 다른 게 궁금하면 다른 것도 하고 다 해, 다 해.
네. 응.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생각보다 은근히 한 두세 가지를 같이 해도 됩니다.
네.
체력이. <laughs> 되더라고요.
음.
살아보니까 두세 개 정도는 같이 가도 괜찮아요. 뭔가 '아 이거 이것만 해야 될 것 같아.'라고 생각하는 게 세월이 지나보면 '아 그 당시에 내가 한 두세 개 더 했어도 되는구나.'
네. 음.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 시간은 만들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네네.
진짜.
맞아요, 맞아요. 아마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화이팅!
근데 예 주변 눈치가 근데 왜 보이시는 걸까요? 뭔가 돈이 많이 드는 일인가?
왜 눈치가 보이지?
<laughs> 뭔가 그런 건가?
아하. 아, 궁금해요.
약간 '하나도 제대로 안 하고 왜 또 딴 걸 하냐.' 이런 느낌인가? 음 그치만 사실 다른 이 뭔가 내가 이걸 한다고 말했을 때 "어 야 너 그거 해." 이러면서 약간 창피를 주는 일이어서 그런 거면 눈치 보실 거 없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냥 하셔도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럼 숨기면 되잖아요.
음.
<laughs> 말 안 하고 하면 되잖아요.
<laughs> 맞아요. 세 개를 한다. 그러면 두 개만 오픈해요.
<laughs> 네.
하나는 그냥 해요. <laughs> 예. 그쵸. 아 자신 있게 하세요.
네, 혹시 이거 듣고 계시면 그게 뭔지 좀 알려주세요.
괜찮습니다.
저 궁금해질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진짜 궁금해요.
네.
저희 그 뭐야 유튜브로 올라가면 밑에 답변 좀 댓글로 좀 <laughs> 달아주세요.
네네. <clears throat>
아 네. 하면 됩니다. 뭐든 하면 하기 시작하면 눈치 안 보여요. 그리고 진짜로 좋아하는 거는 눈치가 보여도 하지 않나요?
네.
정말 하고 싶어지면 약간 눈치가 보인다 해도 내가 어느 순간 하고 있어요.
음음음.
예. 그러니까 그런 주변의 어떤 그런 것보다 이 일이 더 소중해지니까 예, 이런 건 예, 하시다 보면 자연히 이 눈치도 안 보이게 되고요.
네. 네.
예, 일단 자신감 갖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음. 좋군요. 네, 다음 사연을 볼까요?
네. 박석준님께서 보내주셨어요.
음.
실제 알바를 하면서 눈꽃 빙수, 망고 빙수, 딸기 빙수, 돌 얼음?
<laughs>
<laughs> 이게 프린트가 위에가 잘려 <clears throat> 놀 얼음, 돌 얼음?
프린트가 위에 놀 얼음으로 보여서. <laughs>
아, 로, 롤 얼음.
네.
돌 얼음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돌얼음 빙수 등을 만들고 배달까지 한 적이 있습니다.
음.
어느 날 학교에 가보니 친구들이 절 보고 빙빙 소리를 내면서 제 주위를 빙빙 도는 겁니다. 저는 고개를 갸우뚱하며 뭐야, 무슨 뜻이야? 하고 질문을 던졌습니다. 알고 보니 새하얀 유니폼을 입고 빙수가 담긴 봉지를 들고 사거리를 뛰어다니는 모습을 친구가 목격한 겁니다.
<gasps> 음.
전 그날 이후로 빙빙이라 불리게 되었습니다.
아.
아, 그리고 빙빙의 뜻은 빙수 든 빙신이었습니다.
<laughs> 네? 전 또 빙수에 그냥 귀엽게 빙빙이라고 하시는 줄 알았는데 빙수를 든 빙신이라.
음.
<laughs> 아.
그냥 친구들은 항상 놀리죠.
맞아요.
친구는 놀리라고 있는 겁니다.
네. 친할, 친할수록 더 격하게 놀려주죠.
네. 네. 네, 네.
<laughs>
정말 친한 친구인가 봅니다.
그러니까 베스트 프렌드 뭐 그런 건가.
<laughs>
어.
<laughs> 근데 신기하다. 빙수를 잘 만드시나 봐요. 눈꽃 빙수 드셔보셨어요?
눈꽃 빙수 굉장히 곱게 간 빙수인가 봐요.
네네. 아주 다 이렇게 샤-, 샤베트처럼 되는 빙수예요.
음. 네, 좋아요.
네. 어, 그거 되게 맛있더라고요.
부드럽고. 음.
네. 아, 망고 빙수도 좋아하는데.
근데 돌얼음 빙수는 얼음이 통째로 들어있나요?
<laughs>
돌얼음 빙수?
그렇다고 하면 뭔가 <laughs> 음, 돌얼음 빙수라 어떤 느낌일까?
뭔가 씹어 먹어야 되는 치아가 건강해야 할 것 같아요.
돌을 얼린 다음에 넣어서 그 위에다가 뭔가 살얼음이 지게 하는 건가?
아, 얼음, 얼은 돌 위에 빙수를 얹는 건가?
그쵸. 돌을 굉장히 차갑게 한 다음에 왜 저 옛날에 예전에 그 얘기 들었거든요.
음.
돌을 되게 뜨겁게 달군 다음에 탁 넣어서 바로 음식이 익게 해서 먹는 뭐 그런 게 또 있대요.
음. 오.
그런 건가 생각을.
음.
둘 다 아니면 댓글을 달아주십시오.
<laughs> 그러게요.
<laughs> 궁금합니다. 왜 자꾸 궁금하게 만들죠? <laughs> 사연 보내시는 분들이.
그러게요.
돌얼음 빙수가 무엇인지 너무 궁금합니다.
<clears throat> 네네.
음, 근데 이거 배달하시려면 진짜 빨리 가셔야겠다.
어, 맞네요.
녹기 전에 가야 돼.
녹겠다. 그러니까 뛰어다녔구나.
어휴.
어, 어떡해.
네. 어, 굉장한데?
고생이 많으세요.
우와.
어, 이거 슈퍼맨인데요?
진짜 굉장하신데요?
음, 이거 지금 놀릴 게 아니야.
오.
이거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맞아요.
<laughs>
네네. 엄청난 체력이 뒷받침돼야 되는 이유입니다.
음.
근데 사거리를 뛰어 <laughs> 엄청나다.
음.
와. 멋있는데? 근데 좀 멋있는 비-, 별명을 다시 불러달라 하세요. 알고 보면 빙수를 든 신 아니에요?
이
신과 같은 느낌이라. 근데 뭔가 빙수를 든 <laughs>
빙수를 든 어? 이 빙신이 그, 그 빙신이 아닐 수 있어요.
그쵸? 네, 빙수를 든 빙신이 아니라 네.
빙수의 신, 빙수의 신의 빙신.
그렇게 또 생각하면 기분이 좋아지는.
그쵸? 빙수를 든 빙수의 신.
네. 역시 해석하기 나름이군요.
그렇지.
<laughs> 뭐든.
그렇지.
네.
음.
아, 굉장해요. 어, 알바하느라 수고 많으십니다.
그래요.
앞으로도 수고하셔야 될 텐데 날이 점점 더워져서.
그러게요.
음, 힘내십시오.
네, 더 빨리 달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힘내세요. 아.
<laughs>
어, 시켜 먹, 우리도 시켜 먹고. <laughs> 어디서 일하시는지 알아내서. <laughs> 아, 네.
자, 다음 사연.
네, 다음 사연입니다. 미에카님께서 보내주셨어요. 안녕하세요. 대학생활이 좀 어려운 대학생입니다. 공부하다 보면 필 꽂히는 직업이 있겠지 하며 생각하던 시절을 생각하는 지금. 아, 이, 제가 잘못 읽었나요? <laughs> 이상하게 읽었나요?
음?
공부하다 보면 필 꽂힌 직업이 있겠지 하며 생각하던 시절을 생각하는 지금. 생각과 생각, 액자식 구성이군요.
<laughs> 네.
예, 아직도 꽂히는 게 없나 봅니다.
<clears throat>
성우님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직업을 정하셨는지 듣고 싶습니다. 어, 아.
음. 아, 일단 이분은 전공이 뭘까요?
저 어 진짜 그것도 궁금하다. 공부하다 보면 표 꽂히는 직업이 있겠지?
음. 어떤 공부를 하고 계실까요?
어.
이게요, 저도 음, 어릴 때부터 자기 꿈이 정해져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음.
어릴 때부터 뭐 바이올린을 킨다든지 나는 피아니스트가 될 거야, 뭐 난 야구선수가 될 거야 그런 게 있는데 저도 그런 게 없었거든요, 어릴 때부터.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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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이게 저는 너무 공감이 가요. 진짜 어려워요.
아.
그리고 학교 다닐 때는 매 학기마다 매 학기마다 뭐 한 명씩 나와서 자기소개를 하라면서 장래희망을 말하래요.
네. 아아아.
없는데. <laughs> 없어요.
<laughs> 아 그렇구나.
없는데. 그래서 되게 너무 그게 곤혹스러웠거든요, 저는.
어.
너무 힘들었어요.
그렇구나.
아무거나 막 지어서 말해야 되나.
음.
그리고 실제로도 계속 이제 나이를 먹으면서도 정해지질 않고 그래서 굉장히 힘들었는데 저는 그냥 친구가 사실 제가 목소리가 막 그렇게 예쁘거나 평소에 그러질 않아서 암 저는 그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
아 그렇구나. 네. 음. 어? <laughs> 정말요?
목소리가 예쁘다든지 아니면 "야, 너 성우해도 되겠다."
어.
뭐 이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
아 정말 근데 저도 들어본 적이 없 <laughs> 저도요.
사실 지금도 어디 가서 성우라고 말 안 하면 아무도 몰라요.
네 저도요. <laughs> 아무도 모르거든요.
<laughs> 네.
먼저라도 얘기를 해 주시면 "아 네." 이럴 텐데 아무도 얘기를 안 해서 "음." 이러고.
음음음.
<laughs> 네.
그래서 어쩌다가 뭐 밝혀지게 돼 가지고 얘기를 하게 되면 그제서야 "아 어 어쩐지."라고 하면서 억지로 끼워 맞추면서 뭔가 네, 그런 리액션을 많이 듣는데 어 저는 친구가 어느 날 목소리가 예쁘다고 하지도 않으면서 그냥 "어 성우라는 직업이 있대.
어. 아. 아. 네.
너 한번 해 봐."
어.
그렇게 툭 던진 말 한마디에 '아 그런 게 있어?'
아 정말요?
그러면서 그래서 이제 공부를 시작하게 된 거였거든요.
우와.
저는 무대 뭐 외화, 애니메이션, 뭐 나레이션, 뭐 다큐 이런 걸 보면서 사람들은 성우의 꿈을 키웠다고 하는데 저는 그거를 그런 그런 매체들을 접하면서 '아 저런 게 성우구나.
와. 오.
성우가 저런 걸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조차를 못 해 봤어요.
아 진짜요? 와 신기하다. 아 이런 경우도 있구나.
<laughs> 네. <clears throat> 네네. 어 어떻게 하게 됐어요?
어. 저는 애니메이션 보다가 이제 나중에 '아 저게 성우가 하는 거였구나.'
음.
해서 인 인제 뒤에 성우로 진로를 잡게 됐는데 저도 약간 늦게 잡긴 했는데 예 그래도 애니메이션도 좋아하고 관심은 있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성우를 알게 되고 나서 '우와 신기한 직업이다. 아 대단한 사람들이구나.'
음.
이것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어.
예. 근데
근데 저는 지금까지도 살면서 뭔가 제가 뭔가를 찾아 가지고 거기에 막 매진하고 그런 적이 한 번도 없고 정말 왜 어 모터 안 달린 배에 돛 돛 하나 달고 바람 따라가는 예, 그냥 바람이 부는 대로 가는 좀 그런 삶을 살았어요.
네. 아. <laughs> 망망대해 편안하게. <laughs> 네. 아.
그래서 성우라는 직업을 갖기 전에도 이제 이게 어떻게 인생이 흘러가는 대로 살아왔어요.
오. 네.
그냥 나한테
그렇구나. 그래서 유하시구나. 유하게.
아, 이런 느낌.
음. 뭔가 뭐 하 뭘 뭘 하래.
뭔가 네.
뭘 하재. 뭐 그럼 "아 그래? 그럼 하지 뭐." 그러니까 이렇게 예 이렇게 살아왔거든요.
어. 아, 그렇구나.
근데 지금도 제가 봤을 때는 학교 다니면서 뭔가 전공이 분명히 있을 테고 근데 그런 친구들 많이 봤어요.
네. 음.
하고 싶은 게 없어서 그냥 점수에 맞춰서 그냥 가는 학교?
음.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근데 의외로 그런 분들 많으셔 가지고 예 고민은 되실 것 같은데 사실 걱정거리까지 뭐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꽂히는 거는 아 그러게요.
음. 네네. 네.
사람들이 꽂힌다는 기준이 '와 하고 싶다.' 막 열정, 열정 백 퍼센트 이것도 꽂히는 거긴 한데 슬쩍 관심이 가는 부분에 약간 좀 더 시간을 투자하다 보면 그냥 나중에 그게 직업이 돼 있잖아요.
음. 네. 네.
그렇게 하는 것도 예.
기웃기웃하면 되거든요. <laughs>
그래서 사실 좀 많은 걸 경험해 보는 게 좋은 것 같긴 해요. 예.
음 네.
다양한 걸 보고 접하고 하면 '어 내가 여기에 좀 관심이 있나?'
음.
해서 거기서 시작해 가지고 발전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분도 아직은 음 직업적으로 뭔가 '이게 하고 싶다.'라는 게 뚜렷하게는 없을 수 있는데 점점 점점 이 경험을 넓히다 보면 '어 나 이거 뭔가 잘하는 것 같아.'
맞아요. 음. 음.
이래서 그쪽으로 착 가는 경우가 있어서.
어 '어 요거 되게 재밌네?' 그러니까 이런 거를 찾는 거죠.
예예. 있어요. 예.
이 이게 저 이것저것 기웃기웃거리시면서 쪼끔씩 쪼끔씩 하 해 보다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네네. 맞아요.
저도 사실 친구가 "뭐 성우라는 직업이 있대.
어.
너 한번 해 봐." 그러니까 그 말을 듣고도 뭐 그냥 '아 아 그래?' 그러고 말았으면 그만인데 그냥 '아 그런 게 있구나.'
<laughs>
그래서 관심을 좀 가져 봤는데 공부를 쪼끔 시작해 봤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어. 어.
그러니까 어 막 빠져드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그 시작점은 갑자기 확 꽂히는 건 또 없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네. 없어요, 없어요.
음.
서서히인 것 같아요.
네네.
뭐든지. 조그만한 것에서 시작해서 커지는 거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저 같은 경우도 되게 이게 '아 이걸 직업으로 삼으면 내가 즐겁게 하겠다.' 생각해서 인제 이쪽으로 인제 올인을 했던 거였거든요.
음. 음.
올인까지는 아니었나?
<laughs>
<laughs> '이걸 하자.'라고 마음먹은 거였는데 예 아마 그런 기회가 생기실 것 같아요.
음.
그 기회가 때나 이런 기회는 사람마다 다 좀 차 차이가 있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늦게 오는 사람도 있고 빨 좀 빨리 그런 걸 잡아서 하시는 분도 있고 하니까 전혀 걱정할 필요 없이 음 대학생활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음. 음. 네.
네.
놀아요. 놀 놀면서, 놀면서 이거저거 하는 거거든요.
<laughs> 네. 아 맞아요. 취미생활이 직업이 된 경우도 많고 하니까.
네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너무 진지하면 안 돼요. 막 놀 놀면서 신나게 음 이거저거 해 보는 거예요.
음 맞아요. 맞습니다. 음 공감. 진지하면 또 어려워져요. 힘들어져. <laughs> 네, 다음 사연입니다.
네. 박옹이 님께서 보내주셨어요.
음.
민트 초코 빙수는 밥 두세 공기를 먹은 칼로리 폭탄이래요.
<laughs>
어, 천이백오 킬로칼로리라고 합니다.
아, 진짜요?
자, 어, 성인 여성의 하루 권장 칼로리가 얼마인가요?
네. 네, 이천 칼로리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laughs> 어, 진짜요?
네.
<laughs>
<laughs> 아니면 말고에 지금 대답을 해주겠죠?
이천은 왠지 남장, 남장 같고 여자는 천팔백 정도 되지 않을까요?
네. 남성이, 남성이 이천육백으로 알고 있거든요.
아, 진짜요? 우리 검색해볼까요?
네. 네.
<laughs> 궁금하다, 갑자기.
저희에겐 검색이 있죠?
그렇죠. 녹색 창도 있고요.
아, <laughs> 녹색창으로 검색해. 남성, 아, 음, 남, 어떻게 지 여성 권장 칼로리. 여러분, 저희 지금 검색 중입니다.
<laughs> 어, 뭔가 하루 이름이 들어갔어요.
<laughs> 아, 하루 권장 칼로리.
<laughs>
남성, 여성, 성인, 제가 찾은 거는 남성, 여성, 성인 일일 권장 칼로리는 이천에서 이천오백 칼로리입니다라고 돼 있네요.
네, 세 끼를 나누어 계산하면 여자는 매 끼니당 오백에서 오백오십이 적당합니다.
음.
오백이면은 세 끼면은 천오백이네요. 그쵸?
오.
그리고 남성은 여성보다 몸집이 커서 육백에서 육백오십 칼로리 정도가 한 끼에 예, 적당한. 이거는 거의 뭐 두 끼가 넘는 <laughs> 수준이네요. 그쵸?
아.
민트 초코 빙수는 밥 두세 공기를 먹은 칼로리 맞네요.
성인이 이천에서 이천이백인데 기초대사량이 천육백이니까
음.
이게 기초대사량을 제외하고 또 어느 정도 칼로리가 필요한가 봐요. 그래서 이천인가 보다.
기초대사량이 왜 그냥 가만히 앉아서 숨 쉬면 칼로리인 거죠?
네. 네, 네.
소모되는. 그러면 내가 운동을 하거나 걷거나 이러면 더 필요하니까. <laughs>
네, 그래서 이천이 필요하다라는 얘기예요.
음.
여자가 기초대사율이 천사백이고 남자가 이천?
음.
이라 치면, 아, 여러분, 하루 칼로리 권장 대사량이 있군요.
계산, 계산기가 있어요?
<laughs> 네, 계산, 아, 계산기도 있, 있고요. 표준 체중, 남자 같은 경우 키 곱하기 키 곱하기 이십이 하면 표준 체중이 나온대요.
아. 오.
그 표준 체중에다가 신체 활동이 활발하신 분은 사십을 곱하시고 덜 활발하신 분은 삼십에서 삼십오를 곱하셔서 기초 대사량을 보시면 된다고 합니다.
음. 아, 이런 유익한 방송을 봤나?
네. 근데 이, 아, 키 곱할 때 조심하셔야 되는 게, 예를 들어 키가 백팔십이다 이러면 일 점 팔공 곱하기 일 점 팔공 곱하기 이십이.
네. 네. 음.
남자분의 경우, 여자는 내가 백육십이다 하면 일 점 육공 곱하기 일 점 육공 곱하기 이십일.
음.
여러분 지금 사각사각 소리가 납니다.
<laughs> 아, 이게 산수 시간인가요?
<laughs> 뭔가, 예, 계산 중이시죠?
아, 안 할래요.
계산기를 꺼내셔도 되고요. <laughs> 그리고 거기다가 신체 활동 활발하시면 사십 곱하시고 아니면 삼십오, 뭐 삼십 이렇게 곱하시면 나온다고 합니다.
<laughs> 네. 음. 음.
음, 그렇군요. 귀찮으시면요, 이 사이트가 있군요. 사이트, 근데 이게 그냥 검색해보시면 나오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저 이런 거 칼로리 이런 거 보면 너무 슬퍼요.
기초대사율.
너무 <laughs> 어, 속상해요.
네.
아까 안 그래도 저희 방송하기 전에 하루님이랑 얘기를 나누다가 의외의 높은 칼로리, 예, 아까 뭐였죠?
약간 <laughs> 네. 높은 칼로리. 네. 수육 그리고 그, 그 찍어 먹는 그 초코 뭐죠?
수육, 누텔라, 그리고 옥수수.
네네. 누텔라. <laughs> 옥수수가 의외로 높고. 네.
먹을 게 없어요. 여러분 그냥 우리 먹어요.
<laughs> 여러분 살 뺀다 생각하고 이 먹을 거를 인제 하다 보면 먹을 게 없는데 많이 움직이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먹고 예 많이 운동하고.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운동하면 됩니다.
네네. 네.
음.
아. 좋은 방법이죠.
<laughs> 네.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운동하시면 됩니다.
네. 자, 다음 사연이요.
<laughs> 이 잘 때 못 자는 거 아니에요? 잠자는 시간을 운동을 해야 되는 건가 혹시? <laughs> 시간이 많이 필요해. 아 그렇군요. 어 다음 사연입니다.
네.
네. 아스트랄 드레스인가요? <laughs> 영어, 영어 보내주실 때 괄호 열고 읽는 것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아스트랄 드레스 제 마음대로 읽, 읽겠습니다.
네.
빙수를 생각하니까 전에 알던 빙수 가게가 생각나네요. 여기 사장님이 엄청 유쾌하시던데 녹아버린 빙수컵을 가져가시더니 얼음과 시리얼을 담아주시곤 우리 집 흰둥이 사료가 새 걸로 바뀌어서 예전에, 예전 거 남는 거야 라고 하십니다. 진짜 엄청 유쾌하신 사장님의 음식량도 많, 엄청 많이 주시고 진짜 맛있게 먹은 기억이 있네요. 했어요. 이거 뭐 사료를 주셨다는 걸 제가 잘못 이해를 했어요.
저도, 저도 진짜 사, 진짜 게사료인 줄 알았는데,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그냥 서비스로 막 주셨다는 거죠?
네. 개사료를 주셨나 이러고. 어. 예, 농담이셨다는 거죠?
아니, 좀 네, 흰둥이 하니까 짱구가 또 생각이 나네요.
아, 오해했습니다. 네. 네.
<laughs> 아이, 네.
아, 짱구 행동이 귀엽죠? <laughs>
이런 유쾌하신 분들 너무 좋아요.
네네네, 좋아요.
음, 네, 살다가 만나는 이렇게 재밌고 유쾌하신 분들 너무 좋아요.
예, 근데 오해하고 강아지 줘버리면 이제 강아지가 <laughs> 시리얼을.
음. 근데 이, 어, 이럴 때 막 되게 진지하신 분들, 아, 흰둥이 사료요?
네.
이러면서 정색을 한다거나.
예, 아, 저 개 안 키우는데 막 이러고. <laughs> 죄송한데 전 개를 안 키워서.
<laughs>
<laughs> 아니, 시리얼이야, 시리얼 먹으면 돼. 이러면서.
<laughs>
그쵸. 개한테 얼음을 주진 않겠죠? 개가 얼음 먹나요?
어, 너무 더울 때 먹지 않나요?
아, 그런가요? 저 개한테 얼음을 줘본 적이 없어서 줘야겠군요, 올해는.
배탈 나나? 왠지 배탈 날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씹어 먹으면 되나? 어, 어떤가요? 어,
이게 핥아 먹으면 혀가 시원하고 좋으려나?
아, 그런가? 강아지 얼음 먹어도 되는지 댓글 부탁드립니다. <laughs> 혹시나 저기 강아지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께서 네, 전문가분만 댓글 부탁드립니다.
<laughs> <laughs>
추측성 댓글은 받지 않겠습니다.
네.
<laughs> 네. 그리고 아, 저희 뭐 얘기하다 보니까 그 시, 시리얼, 시리얼 얘기하다 보니 이게 마지막 사연이었어요.
어, 진짜요?
네. 아쉽게 채택 안 되셨지만 소금님, 그리고 응원합니다 람지님, 한양이님, 엔아이 오이공이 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순간 엔아이 오이공이를 뭐라고 읽어야 될까? 니라고 읽어야 될까 <laughs> 고민했어요.
아, 저도요. 저도요.
엔아이 오이공이 님.
음, 오이공이.
네, 저희가 어느새 시간이 흘러 흘러 네, 마칠 시간이 됐네요.
아이고, 시간이 진짜 금방 가네요.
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죠. 격주에 무려 일 회씩 <laughs> 계속 나올 예정입니다.
<laughs> 무려 이레시. 네. 아, 그리고 재밌는 사연이 너무 많으면은 이게 늘어날지도.
음. 오! 아, 그렇군요.
횟수가 늘어날지도.
오, 맞아요.
네.
아, 테일즈샵에서는 막 이제 이만 끝나고 싶은데 재밌는 사연이 계속 들어온다.
네.
아, 그럼 그거 만들어야 되니까 강제로라도 횟수가 늘어나겠죠.
어, 이러다가 막 한 십 년 후에도 계속 이거 하고 있는 거 아니겠죠? 네.
계속해. 아, 쌓여있어. 근데 계속 사연이 쌓여.
<laughs>
십 년 전 사연입니다. 이러면서 <laughs> 나이 들어서 <laughs> 이건 오 년 전 건데요. <laughs> 네, 아, 죄송합니다. 네, 이만 안녕히 계세요.
<laughs> 네.
네, 아, 참고로 오늘 사연은 오월 십삼일 오후 일곱 시 이전에 온 사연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필살의 상담소 일 화 끝.
끝! 안녕!
안녕.